여러분, 아직도 도수 있는 안경과 선글라스를 따로 쓰시나요? 나가실 때마다 두 개씩 다 가지고 다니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5,000명이 넘는 분들의 검안을 도와드린 13년 경력의 대표 안경사 임종희입니다. 여러분, 도수 있는 안경과 선글라스를 매번 바꿔 쓰시나요? 나갈 때마다 챙기지만 번거로워서 안 쓰시진 않나요? 아마 귀찮아서 주간에 눈이 부셔도 안경만 사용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변색 렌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변색 렌즈 싹 다 정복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첫째, 변색 렌즈 하나면 안경과 선글라스를 바꿔 낄 필요가 없습니다. 안경을 종일 쓰고 계신 분들은 선글라스를 쓸 때 안경과 바꿔 끼어야 하기 때문에 성가신 부분이 있습니다. 날씨 예보에 따라 안경과 선글라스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고민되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변색 렌즈는 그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외선 양에 따라 자동으로 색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흐린 날에는 연하게 변하고 자외선이 강하면 진하게 변합니다. 안경과 선글라스를 바꿔 끼지 않아도 실내외 환경이 바뀔 때마다 절대 눈부실 일이 없다면 선글라스를 가방에 넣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 정말 금상첨화겠죠? 둘째, 변색 렌즈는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안경과 선글라스에 도수를 넣어서 구매하시려면 안경테도 2개, 안경 렌즈도 2개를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변색 렌즈의 경우 안경 렌즈 하나에 옵션만 추가하면 되기 때문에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누진 다초점 렌즈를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렌즈 자체의 금액대가 있다 보니 변색 옵션을 선택하시면 합리적으로 두 가지 효과를 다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변색 렌즈의 단점인 탈색 속도가 매년 개선되고 있습니다. 10년 전부터 변색 렌즈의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탈색 속도가 갈수록 빨라지고 있습니다. 변색 센서뿐만 아니라 자외선 감지 속도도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실외에서 실내로 들어왔을 때 보통 5분 이내에 색이 다시 투명하게 변하는데, 최근에는 실내로 들어왔을 때 40초 정도면 반 이상 탈색되는 렌즈도 출시되었습니다. 넷째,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변색 렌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변색 렌즈의 농도와 바뀌는 속도는 회사마다 다르게 적용되어 있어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난 진하게 변하는 게 좋아. 속도는 좀 느려도 괜찮아. 난 빠르게 변하는 게 좋아. 농도는 좀 약해도 돼. 이 두 가지 타입으로 선정이 가능합니다. 변색 렌즈의 니즈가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레이, 브라운, Pioneer, blue 등등 다양한 색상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프레임과의 조화와 내 개성에 맞는 제품을 초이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변색의 추가로 형광이나 미러라는 기능도 넣을 수 있어서 스포츠 액티비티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탁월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선글라스 변색이라는 옵션도 있는데 실내에서는 50에서 60% 정도 연한 선글라스였다가 실외로 나가면 진하게 되는 제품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변색 렌즈는 자외선에만 반응합니다. 변색 렌즈는 온도에 반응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잘못된 정보입니다. 변색 렌즈는 자외선에 반응합니다. 겨울철 자외선 양이 여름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이 여름철보다 진한 색상을 표현해냅니다. 썬팅이 된 차 안에서는 잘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미 썬팅기에서 자외선을 걸러내 버렸으니까요. 하지만 버스 기사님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버스는 썬팅이 되지 않은 차량이 많으니까요. 카페에 있었는데 왜 변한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유추해보니 통창에 해가 들어오는 좌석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럼 자외선에 반응을 한 거죠. 등산하는데 변하지가 않아. 왜 그래? 챙이 긴 모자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이미 이 모자가 자외선을 차단시킨 거죠. 지금까지 변색 렌즈의 기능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늦더라도 피드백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